안녕하세요. 보브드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아반떼 AD 차량입니다. 2018년식 차량으로 현재 42,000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1.6 터보 스포츠 익스트림 셀렉션 모델입니다. 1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레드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패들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대이판상 주행거리는 42,974km 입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I 패스 룸밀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